오늘은 아들을 데리러 가야 하기 때문에 정말 딱 한 번만 촬영하겠습니다. 5월 3일 금요일 뉴스를 한방에 정리해드리는 김포1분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드디어 우리들의 행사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1일 근로자의 날, 5일 어린이날, 8일 어버이날, 보통 이 정도만 알고 있는데요. 10일 유권자의 날, 11일 입양의 날, 12일 석가탄신일, 15일 스승의 날, 가정의 날, 18일 5월 5.18 민주화 운동 기념일, 19일 발명의 날, 20일 성년의 날, 세계인의 날, 21일 부부의 날, 25일 방제의 날, 31일 바다의 날. 이 많은 기념일을 다 5월에 넣어놨네요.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내일 토요일 벽고을 양촌 어르신 효잔치가 열립니다. 양촌 다목적 체육관 양곡중학교입니다. 오전 10시 반부터 합니다. 풍물패, 또 공연, 노래자랑이 이어집니다. 주변에 적적한 어르신들 있으시면 꼭 전해주세요. 점심도 드리고 오후 2시까지 합니다. 그리고 모레 일요일에 드디어 꿈과 희망의 김포 어린이 랜드가 걸포중앙공원에 펼쳐집니다. 어린이를 위한 다채로운 놀거리, 볼거리, 체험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민하실 것도 없습니다. 이웃 가족과 함께 꼭들 가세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합니다. 걸포중앙공원은 김포시 걸포동에 있습니다. 60개의 체험 부스, 또 오후 1시, 3시엔 미녀와 야수 인형극 공연, 족구장엔 물놀이장이 마련되고요. 물놀이 하시는 분들은 여벌옷 꼭 챙기셔야 되겠죠. 깡통 열차도 운영됩니다. EBS 딩동댕 유치원 캐릭터 퍼레이드, 댄스 공연, 코믹 풍선쇼도 있고요. 걸포중앙공원은 얼마 전에 모험 놀이터도 개장했죠. 그런데 주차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주차는 김포우리병원 별관 쪽 2주차장 또는 김포농협 신축 건물 바로 옆 제3주차장을 이용하세요. 5분 간격으로 셔틀버스가 운행될 예정입니다. 걸포초 운동장도 주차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사우, 북변, 감정, 풍무 등 원도심과 김포 한강로를 연결하는 도로 시도 5호선이 23일 밤 10시부터 전면 개통됩니다. 시도 5호선은 사우동 보건소부터 김포 한강로 시네폴리스 IC를 연결하는 도로입니다. 길이는 1.2km, 왕복 4차선이고요. 1.2km 하면 상당히 짧지만 사업비가 무려 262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도로 개설을 쉽게들 생각하시는데 보상비에다 공사비까지 이렇게 많이 들어갑니다. 여하튼 이제 시도 1호선 또 48번 국도도 좀 덜 붐비겠네요. 저도 애용할 것 같습니다. 김포 한강로, 국도 48호선, 국도 48호선 태장로, 시도 1호선, 이번에 개통되는 시도 5호선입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 서울을 이어주는 도로인데 서로를 또 이어주는 것이죠. 다음 소식입니다. 2017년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위반으로 6,415건의 과태료가 부과됐습니다. 지난해에도 7,649건이 단속됐습니다. 누구나 스마트폰 생활불편 신고 어플로 즉시 신고가 가능해져서 과태료 건수가 급증했는데요. 장애인 주차구역 내 불법 주차는 과태료 10만원, 주차를 못하도록 앞뒤에 세운 경우에는 무려 50만원입니다. 빈자리를 보면 대고 싶은 유혹, 사실 저도 있는데요. 뿌리치셔야 됩니다. 고촌읍 김포 아라 마리나에 있는 호텔 마리나베이 서울이 드림스타트 아이들을 초청해 특별한 브런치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포시가 하성면 전류리를 두 번째 치매 안심 마을로 지정했습니다. 일요일에 대곶중학교 총동문 체육대회가 있네요. 31회째를 맞았다고 합니다. 어제 양촌읍 학운산단 공장 화재로 1억 원가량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이 상하진 않았지만 다들 놀라고 피해도 컸죠. 담뱃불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불조심, 자나깨나 불조심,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내일 또 모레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초여름 날씨입니다. 그런데 일교차가 큽니다. 얇은 옷 여러 겹 입고 나가세요. 그리고 마지막 소식입니다. 과천 서울랜드 대형 광고판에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김포시 유치를 기원하는 광고가 나가고 있다고 하네요. 10일까지 하루 300회씩 나간답니다. 어떤 시민께서 직접 하는 광고 응원이라고 합니다. 꼭 김포로 오면 정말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힘을 줍니다. 지금까지 김포1분 뉴스였습니다. 저희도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